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明大使同韩方各 界人士广泛接触交流，是。
한국, 땅덩어리도 작은 나라 아니야.
그러나 터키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배경에는 600년 제국의 피와 형제의 숨은 약속, 그리고 세계가 놀란 한국의 기술과 철학이 숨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미국, 중국, 일본이 아닌 한국을 선택했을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터키 대통령실 국제협력팀 소속 아흐메트입니다. 그날 오후 대통령궁에서 역사적인 발표가 있었어요. 에르도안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터키의 미래를 바꿀 초대형 프로젝트를 공개했죠. 이스탄불 메가 에어시티, 지중해 초대형 항만, 유라시아 허브 건설. 대통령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동서를 잇는 다리가 아니라 세계의 심장이 될 것이다. 저도 모르게 가슴이 뛰었어요. 이런 웅장한 계획을 직접 듣고 있다니. 하지만 회의실 분위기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보수파의 대표격인 메틴 장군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대통령님, 우리 터키는 오스만 제국의 후예입니다. 전통과 군사력으로도 충분히 강대국 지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의 목소리엔 확신이 가득했죠. 반면 젊은 미래개혁 장관 셀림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통령님, 세계가 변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과거의 영광만으로는 미래를 보장할 수 없어요. 사람 중심의 새로운 터키가 필요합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을 때 저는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감했어요. 이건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라 터키가 어떤 나라로 나아갈지 결정하는 분기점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대통령은 두 사람의 말을 조용히 들은 후 말했습니다. 우리는 전통도 지키고 미래도 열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방법은 신중히 선택해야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는 결국 우리가 어떤 파트너를 선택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전 세계 강대국들이 벌써 터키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복도를 걸으면서 저는 터키의 미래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세계의 심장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강대국들의 이익 다툼 속에서 우리만의 길을 잃게 될까? 밤늦게 사무실에서 각국의 반응을 정리하면서 저는 앞으로 벌어질 치열한 경쟁을 예상했어요. 중국, 미국, 일본, 그리고 아직 주목받지 못한 한국까지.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일주일 후 대통령궁은 마치 국제전시장 같았습니다. 세계 각국의 대표단들이 앞다투어 터키로 몰려왔거든요. 저는 이들을 맞이하며 각국의 제안을 직접 들을 수 있었어요.
가장 먼저 온 건 중국 대표단이었습니다. 그들의 제안은 정말 파격적이었어요. 모든 건설비 전액 무상 지원, 20년간 수익 보장, 공항과 항만을 완전 자동화해드리겠습니다. 중국 부총리가 자신있게 말했죠. 단, 향후 모든 항공과 물류 데이터를 우리와 공유해야 합니다. 솔직히 저도 놀랐어요. 이런 조건이라면 터키 입장에서는 거부할 이유가 없어 보였거든요. 하지만 마지막 조건이 걸렸습니다. 데이터 공유라. 이게 과연 괜찮을까 싶었죠. 다음 날 미국 대표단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접근 방식은 중국과 달랐어요. 한국? 그건 BTS랑 김치 정도나 잘하는 나라 아닌가요? 미국 국무차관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글로벌 표준 인프라는 우리 전유물이죠. 수익률을 2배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자신감도 대단했어요. 하지만 왠지 다른 나라들을 너무 얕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지 않았죠. 특히 한국을 그렇게 말하는 게 조금 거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 대표단이 왔어요. 그들의 말투는 더 신경 쓰였습니다. 한국은 항상 우리를 모방해왔죠. 진짜 품격, 진짜 기술력은 일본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 국장이 점잖게 말했어요. 터키의 품격을 높이려면 일본과 손잡아야 합니다. 세 나라 모두 엄청난 조건들을 제시했지만 저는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꼈어요. 너무 좋은 조건들 뒤에는 분명 숨겨진 의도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회의실에서 보수파와 개혁파의 토론을 지켜보는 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메틴 장군은 즉각적인 이익에 집중했어요. 화려한 성과와 빠른 건설, 이보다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셀림 장관은 다른 관점에서 접근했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겉만 번지르르한 기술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파트너가 필요해요. 그날 밤 저는 각국 제안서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분명히 매력적인 조건들이었지만 뭔가 빠진 게 있는 것 같았어요. 과연 우리가 진정 원하는 파트너십은 무엇일까요? 며칠 후 한국 대표단이 도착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앞서 온 강대국들과 비교하면 규모도 작고 제안 내용도 화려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죠. 한국 대표단장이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인천공항과 K스마트시티를 기반으로 한 사람 중심 기술을 제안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우리의 목표는 단순한 건설이 아니라 터키 국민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회의실 분위기는 싸늘했어요. 중국 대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인천공항이요? 상하이 푸동공항에 비하면 작은 시골 터미널 수준 아닙니까? 비웃는 듯한 표정이었죠. 미국 대표도 거들었습니다. 공항은 브로드웨이 쇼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투자 규모와 수익성이죠. 한국 대표의 얼굴이 조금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일본 대표의 말은 더 날카로웠습니다. 한국은 늘 우리를 따라오기만 바빴어요. 제대로 된 글로벌 파트너는 일본뿐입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 대표들의 표정이 어떨지 차마 볼 수 없었죠. 보수파 인사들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한국이라. 감성팔이밖에 못하는 나라 아닌가. 메틴 장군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회의실 곳곳에서 동조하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하지만 셀림 장관만큼은 달랐습니다. 그는 한국 대표의 발표를 집중해서 들었어요. 사람 중심 기술이라. 흥미롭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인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한국 대표가 다시 말했습니다. 저희는 최첨단 기술과 인간적인 서비스를 결합합니다. 공항 이용객 한 명 한 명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모든 시설을 설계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뭔가 다른 느낌을 받았어요. 다른 나라들이 규모와 속도를 강조할 때 한국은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왠지 모르게 마음이 움직이는 게 느껴졌죠. 회의가 끝나고 한국 대표들이 나갈 때 저는 그들의 뒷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분명히 실망했을 텐데도 당당하게 걸어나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셀림 장관이 제게 말했습니다. 아흐메트, 때로는 가장 조용한 목소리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어. 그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날 밤 저는 한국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인천공항이 정말 작은 시골 터미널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일주일 후 터키 대표단은 중국 실사를 위해 상하이로 향했습니다. 저도 수행단의 일원으로 함께 갔어요. 푸동공항에 내리는 순간 그 규모에 압도당했죠. 보세요. 이것이 진짜 공항입니다. 중국 안내원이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끝없이 펼쳐진 터미널, 완전 자동화된 시설들. 정말 미래 도시 같았습니다. 중국 관계자들이 보여준 계획안은 더 놀라웠어요. 이스탄불에 건설될 공항은 푸동의 3배 규모였죠. 전 세계 어느 공항보다 크고 빠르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자신감이 대단했어요. 하지만 둘째 날 저녁 우연히 발견한 문서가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호텔 회의실에서 실수로 놓고 간 중국어 문서를 발견했거든요. 다행히 대표단에 중국어 통역관이 있어서 내용을 알 수 있었어요. 모든 데이터 및 항공 관제권 중국 귀속, 터키 군사시설 연계 사용 가능. 그 문서를 읽는 순간 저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게 진짜 중국의 의도였던 거죠. 다음 날 아침 중국 대표와의 비공식 면담에서 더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터키는 유라시아의 관문이자 우리 미래 전략의 핵심입니다. 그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죠. 이익이라는 건 우리가 정하는 겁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중국에게 터키는 파트너가 아니라 전략적 거점일 뿐이라는 걸. 화려한 제안 뒤에 숨겨진 진짜 의도를 알게 된 거죠. 급히 터키로 돌아와서 보고했을 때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안보팀장이 먼저 반발했어요. 이건 명백한 주권 침해입니다. 절대 받아들일 수 없어요. 하지만 보수파는 달랐습니다. 국가 재정이 먼저입니다. 터키의 국제적 위상도 중요하고요. 메틴 장군이 단호하게 말했죠. 세세한 조건은 나중에 협상할 수 있어요. 그날 밤 회의는 새벽까지 이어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보고서를 정리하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중국의 제안이 매력적인 건 사실이지만 과연 우리가 원하는 미래일까요? 셀림 장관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때로는 가장 좋아 보이는 길이 가장 위험한 길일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이 회의실을 잠시 조용하게 만들었어요. 중국 실사를 마치고 돌아오면서 저는 다른 나라들의 제안도 다시 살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무시했던 한국의 제안도 제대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과연 우리에게 진정한 파트너가 될 수 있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화려한 조건과 거대한 규모 뒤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야 했습니다. 중국 실사 이후 한 달 뒤 터키 대표단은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중국의 압도적인 규모를 본 후라 더욱 그랬죠. 하지만 셀림 장관이 직접 한국 방문을 제안했거든요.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저는 묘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규모는 확실히 푸동보다 작았지만 뭔가 다른 게 있었어요. 공항 직원이 저희를 맞이하며 한국어로 인사한 후 유창한 터키어로 호쉬 겔디니즈라고 말했거든요. 어떻게 터키어를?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그 직원이 미소 지으며 답했어요. 저희는 터키 손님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형제 나라잖아요. 공항 투어가 시작되면서 저는 점점 더 놀랐습니다. 동선이 정말 완벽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였죠. 중국 공항이 크기로 압도했다면 인천공항은 세심함으로 감동을 줬어요. 이 공항의 특징은 크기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한국 관계자가 설명했어요. 승객 한 명 한 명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모든 걸 설계했거든요. 정말 그랬습니다. 화장실은 놀랄 만큼 깨끗했고 안내데스크 직원들은 언제나 친절했어요. 심지어 무료 와이파이도 빠르고 안정적이었죠. 작은 것 하나하나가 이용객을 배려한 흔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 한국 관계자가 깜짝 놀랄 만한 자료를 보여줬어요. 사실 저희와 터키는 이미 오래된 파트너입니다. 그가 꺼낸 문서에 저는 눈을 의심했죠. 이스탄불 신공항은 2015년부터 인천공항과 협력해왔습니다. 그의 설명이 계속됐어요. 개항 준비부터 운영 전략, 심지어 인력 교육까지 함께 진행했죠. 2019년에는 항공기술 업무 협약까지 체결했습니다. 저는 정말 몰랐던 사실이었어요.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이스탄불 신공항이 이미 한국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니. 그냥 파트너가 아니라 수년간 함께 일해온 진짜 동반자였던 거죠. 한국과 터키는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아닙니다. 한국 관계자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우리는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며 함께 발전해온 형제 같은 관계예요. 스마트시티 견학에서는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송도 국제도시의 모습이 정말 미래적이었거든요. 하지만 거기서도 가장 인상적인 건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었어요. 이 도시의 모든 시설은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안내원이 설명했죠. 스마트 기술은 수단일 뿐이에요. 목적은 항상 사람의 행복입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중국에서 느꼈던 차가운 기술과는 전혀 다른 온기를 느꼈어요. 같은 첨단 기술이라도 어떤 철학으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 이렇게 다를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셀림 장관도 비슷한 생각이었나 봅니다. 그가 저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아흐메트, 이제 알겠네. 진짜 기술은 사람을 소외시키는 게 아니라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드는 거야. 마지막 날 환송 만찬에서 한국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터키와 한국은 지리적으로는 멀지만 마음만큼은 가까운 형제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싶어요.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다른 나라들이 자신들의 이익만 강조할 때 한국은 우리의 꿈을 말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진짜 파트너십이 아닐까 싶었죠. 하지만 보수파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형제애는 좋지만 현실 정치에서는 실용성이 더 중요하다. 메틴 장군이 한국을 떠나면서 말했어요. 반면 셀림 장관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우리 터키의 진정한 미래를 위해서는 진짜 형제를 선택해야 한다. 그의 목소리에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죠. 비행기에서 터키로 돌아오는 길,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하게 될까요?
화려한 조건과 거대한 규모, 아니면 진정한 파트너십과 형제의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한국 방문을 마치고 돌아온 지 일주일 후 대통령궁에서는 최종 결정을 위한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그날 밤 11시 대통령이 직접 참석한 특별회의였어요. 저는 회의록 작성을 위해 그 자리에 있었죠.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가? 대통령의 첫 마디가 회의실의 무거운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모든 참석자들의 표정이 진지했어요. 메틴 장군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대통령님, 현실을 봐야 합니다. 중국의 제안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을 만큼 파격적이에요. 그의 목소리에 절박함이 느껴졌죠. 전액 무상 지원에 20년간 수익 보장이라니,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겁니다. 재무장관도 거들었어요. 국가 재정 상황을 고려하면 중국 제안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미국이나 일본도 비슷한 조건을 제시했고요. 하지만 안보팀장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장관님, 그 조건들 뒤에 숨겨진 의도를 보셨잖아요. 데이터 공유와 군사시설 연계 사용권까지 넘겨준다면 그게 과연 우리를 위한 일일까요? 그 순간 셀림 장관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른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어요. 기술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진정한 파트너는 마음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요? 메틴 장군이 날카롭게 반박했죠. 감정적인 판단으로 국가의 미래를 결정할 수는 없어요. 한국이 형제라고 해서 우리가 실질적인 이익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셀림 장관이 차분하게 답했습니다. 장관님, 실질적인 이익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보세요. 당장의 돈과 화려한 건물이 진짜 이익일까요? 아니면 50년, 100년 후 우리 후손들이 자랑스러워할 선택이 진짜 이익일까요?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그 침묵 속에서 두 진영의 팽팽한 대립을 느꼈어요. 한쪽은 즉각적이고 현실적인 이익을, 다른 쪽은 장기적이고 가치 지향적인 선택을 원하고 있었죠. 대통령님! 메틴 장군이 대통령을 향해 말했습니다. 중국과 미국, 일본을 거부한다면 우리는 국제적으로 고립될 수 있습니다. 이들의 보복이 두렵지 않으세요? 그의 말에 회의실 분위기가 더욱 무거워졌어요. 강대국들의 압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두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셀림 장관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님, 진정한 용기는 강자에게 굴복하는 게 아니라 옳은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한국과의 협력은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미래를 열어가는 길입니다. 정체성이라고요?
메틴 장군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배신입니다. 중국과 미국을 거부하면 우리의 안전은 누가 보장하나요? 경제적 타격은 어떻게 감당할 건가요? 그때 대통령이 손을 들어 모두를 조용히 시켰습니다. 충분히 들었습니다. 이제 각자 마음을 정리하고 내일 최종 투표를 하시죠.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오면서 저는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를 들었어요. 셀림 장관이 메틴 장군에게 말했습니다. 장군님, 오스만 제국이 위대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힘만으로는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민족을 포용하는 넓은 마음이었어요. 메틴 장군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장관님은 너무 이상적이에요. 현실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내일 투표 결과에 따라 터키의 운명이 결정될 텐데 과연 어떤 선택이 옳은 것일까요? 강대국들의 화려한 제안과 한국의 진정성 있는 파트너십 사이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게 될까요? 새벽이 밝아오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했습니다. 어떤 결정이 나오든 그것은 터키 역사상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라는 것을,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할 것이라는 것을 말이죠. 투표 당일 새벽, 저는 일찍 출근해서 회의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님은 보이지 않았어요. 비서실장에게 물어보니 대통령이 혼자 보스포루스 해협으로 나가셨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항상 그곳에 가십니다. 비서실장이 말했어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 저는 그 모습을 상상해봤습니다. 보스포루스 해협을 바라보며 고뇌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제국의 후예로 머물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첫 페이지를 쓸 것인가. 아마 그런 생각을 하고 계셨을 거예요. 오전 10시 대통령이 돌아오셨습니다. 평소보다 조용했지만 결의에 찬 표정이었어요. 투표를 시작하시죠. 회의실에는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각국 대표들도 결과를 기다리기 위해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중국, 미국, 일본 대표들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투표가 진행되는 동안 저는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한 표 한 표가 터키의 미래를 결정하는 거였으니까요. 보수파와 개혁파의 표심이 어떻게 나올지 예측하기 어려웠습니다. 마침내 개표가 끝났습니다. 대통령이 결과를 확인한 후 깊은 숨을 쉬었어요. 발표하겠습니다. 각국 대표들이 회의실로 들어왔습니다. 중국 대표는 여전히 자신만만한 표정이었고 미국과 일본 대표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반면 한국 대표는 긴장한 듯 보였죠. 저희는 신중한 검토 끝에 최종 파트너를 선택했습니다. 대통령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어요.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우리의 파트너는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 순간 회의실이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예상과 완전히 다른 결과였거든요. 저 역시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강대국들 중 하나가 선택될 거라고 생각했었죠. 중국 대표가 가장 먼저 반응했습니다. 이것은 실수입니다. 터키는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우리는 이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미국 대표도 거들었습니다. 정말 놀랍군요. 감정적인 판단으로 이런 중대한 결정을 내리시다니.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감성으로는 세계 경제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일본 대표의 반응은 더 냉정했습니다. 우리는 믿을 수 없습니다. 이런 비합리적인 선택이 터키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고 보겠습니다. 반면 한국 대표는 당황스러워했어요. 아마 본인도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였을 거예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터키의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터키 내부 반응도 격렬했습니다. 메틴 장군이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대통령님, 이 결정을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의 미래가 걸린 문제입니다. 하지만 대통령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결정은 이미 내려졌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셀림 장관의 얼굴에는 안도감이 스쳤어요. 하지만 그도 이런 결과를 완전히 예상했던 것 같지는 않았죠. 그만큼 어려운 결정이었던 거예요. 회의가 끝난 후 복도에서 저는 여러 사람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미친 결정이야. 강대국들을 다 적으로 돌렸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하지만 셀림 장관은 달랐습니다. 그가 저에게 말했어요. 아흐메트, 오늘은 터키 역사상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을 한 날로 기억될 거야. 그날 밤 세계 언론은 터키의 결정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터키의 놀라운 선택, 강대국 제치고 한국 선택, 예상을 뒤엎은 터키의 결정 등등. 전 세계가 우리의 선택에 주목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했습니다. 과연 우리의 선택이 옳았을까요? 강대국들의 압력과 보복이 두렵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해방감도 느꼈어요. 우리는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가치와 신념으로 선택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결정이었다고 생각해요. 이제 남은 건 그 선택을 현실로 만드는 일이었죠. 결정 발표 후 한 달이 지나자 본격적인 협력이 시작되었습니다. 터키 한국 공식 협약 체결식이 이스탄불에서 열렸어요. 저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죠. 협약 내용은 정말 포괄적이었습니다.
이스탄불 메가 에어시티, 지중해 스마트 항만, 유라시아 물류 허브까지 모든 프로젝트를 한국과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가장 인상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이 협력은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한국 대표가 말했어요. 우리는 터키의 젊은 인재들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 말대로 첫 터키 청년 기술자 연수팀이 인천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저도 인솔자로 함께 가게 되었어요. 공항에서 그들의 설렘 가득한 얼굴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아졌죠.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연수가 시작되자 터키 청년들은 정말 적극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설계도를 보며 열띤 토론을 벌였어요. 언어는 달랐지만 기술에 대한 열정은 통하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 부분을 이렇게 수정하면 승객 동선이 더 편해질 거예요. 터키 청년 엔지니어 무스타파가 한국 동료에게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자도 진지하게 듣고 있었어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터키의 문화적 특성을 고려한 설계군요. 한국 기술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런 걸 배워야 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진정한 협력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일방적으로 기술을 전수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배우는 거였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원했던 파트너십이었죠. 연수 과정에서 터키 청년들은 한국의 섬세함에 감탄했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작은 것까지 신경 쓰다니. 그들은 한국 기술자들의 완벽주의에 놀라워했어요. 반면 한국 기술자들은 터키 청년들의 창의성에 놀랐습니다. 이런 발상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은 터키 청년들의 자유로운 사고에 자극받는 것 같았어요. 한 달간의 연수가 끝나갈 무렵 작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터키 청년 중 한 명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국 동료들이 모두 함께 병원에 따라왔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아픈 터키 청년이 고마워하며 말했어요. 한국 동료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족이잖아요. 가족이 아프면 당연히 함께 있어야죠. 그 순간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선택한 길이었어요. 돈이나 이익을 위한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인간적 유대를 바탕으로 한 협력이었죠. 마지막 날 환송회에서 터키 청년들이 한국어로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터키에 가서 꼭 활용하겠습니다. 한국 동료들도 터키어로 답했어요. 우리도 터키 친구들에게 많이 배웠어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 일해요.
공항을 떠나기 전 무스타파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흐메트 아비, 우리가 정말 좋은 선택을 했네요. 한국 사람들은 진짜 형제 같아요. 인천공항에서 이스탄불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터키 청년들은 계속 흥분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볼 수 있었어요. 셀림 장관이 공항에 마중 나왔을 때 연수팀 리더가 말했습니다. 장관님, 우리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배우고 왔습니다. 한국 사람들과 우리는 진짜 형제예요. 셀림 장관이 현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정한 기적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의 눈에도 감동이 어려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비록 어려운 길이었지만 진정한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었다는 것을. 터키와 한국의 형제애가 만들어낼 새로운 시대가 정말 기대되었어요.